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안성공도라포르테 이십오 평 유니트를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거실부터 설명드릴 건데, 거실은 보시는 것과 같이, 어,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좀 약간 블링 블링하죠. 어, 천장을 보시면, 어, 저희가 층고 높이가 다른 곳보다 좀 높아요. 다른 곳은 보통 이 점 삼인데 저희는 이 점 사오가 나오고, 보시는 것 같이 천장에 다 이렇게 간접 조명이 들어갔어요. 요즘 아파트 트렌드가 간접 조명이 들어가는 게 또 유행이더라고요.
아, 이 간접 조명이 무상이라고 하던데 정말 무상으로 제공하는 건가요?
네, 저희는 간접 조명이 다 무상 제공이에요. 유상이 아니라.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천장에 깔끔하게 등도 매립형이라, 엘이디 매립형이라 깔끔합니다. 그리고 층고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개방감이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창을 설명드리면 저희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로이 유리창이에요. 그래서 아, 로이창은 여기 아르곤가스 같은 것들이 다 들어가서 여름에는 빛 차단도 해주고, 그리고 또 겨울에는 난방 같은 거에도 되게 좋겠지요.
로이창이 뭐죠?
그리고 벽을 한번 보실게요. 벽에 보시면, 어, 여기가 타일이 이렇게 여섯 조각으로 일반 아파트들은 되어 있는데, 저희는 통 큰 타일 두 장으로 돼서 좀 깔끔하고.
요거는 유상 옵션이죠?
아니에요. 요것도 무상 제공이에요.
아, 이것도 무상 제공이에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어, 무상 제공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무상 제공은 오셔서 한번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주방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 주방은 전체적으로 주방도 화이트 톤에 여기 지금 키 큰 장을 보실 수 있는데, 키 큰 장은 깊이가 되게 깊어요. 그래서 여기에 실용성 있게 다 맞게 이렇게 뭐 잔짐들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장. 냉장고장 또한 무상 제공이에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수납 공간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는 이렇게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일랜드 식탁도 무상 제공이에요.
그것도 무상 제공이에요?
네네, 무상 제공이에요. 그리고 주방에 여기 사각 싱크볼도 있어요. 사각 싱크볼도 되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이렇게 또 유리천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거실과 맞바람이어서 통풍이나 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맞은편은 소개해드리면 맞은편에는 세탁실이에요. 이렇게 건조기하고 요즘 다 이렇게 건조기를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건조기하고 세탁기 놓고도 옆에 보시면 이런 공간이 있어서 이런 공간에 이렇게 잔짐들을 설치해 놓으면 좋고요. 또 그 맞은편을 설명드릴 텐데 여기 맞은편에도 이렇게 팬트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 팬트리 또한 무상 제공입니다.
어, 무상 제공 품목이 굉장히 많네요.
그리고 그쵸. 그리고 여기 벽면에도 보시면 이런 벽면에도 이렇게 설치돼 있어서 이런 것도 무상 제공이고, 그리고 여기는 대피 공간이에요. 우리가 살다 보면 대피 공간에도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팬트리하고 같이 연결해서 좀 뭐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공간 활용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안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에는 이렇게 베란다를 먼저 설명드릴 텐데, 저희는 안방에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요즘에는 베란다 없는 안방도 많잖아요. 그런데 안방에 베란다도 있고, 그리고 여기 건조대도 있어요. 빨라, 빨래 건조대 또한 무상 제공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 실외기 놓는 것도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 수납 또한 잘 돼 있죠. 그런데 이것 또한 무상 제공.
무상 제공이 굉장히 많네요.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보면 화장대, 미니 화장대도 있죠? 삼단 서랍도 있고.
다음은 이 공간도 보신데 짜잔, 이 공간은 어떤 공간이냐면 네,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는 개인의 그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부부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고요. 어, 여기 또 비데랑 세면대 있는데 보면 이 비데도 기본 제공이에요. 여기 슬라이딩으로 문 열면 거치대랑 여기 콘센트 꽂는 그런 것도 있어서 생활의 편리함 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자녀방으로 가보실게요. 어, 첫 번째 자녀방은 이렇게 침실로 꾸며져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눈에 띄는 게 또 요런 창이 있는데 단창이 아니라 통큰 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서 어, 채광에 좋겠지요. 그리고 어, 침실에서 바깥 view를 보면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 보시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어, 붙박이장 되게 공간도 넓고 잘 나왔는데 이것 또한 무상 제공. 무상 제공이 정말 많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화장대도 있고 거울하고 화장대 있어서 네, 그것도 좋고 두 번째 자녀방 보실게요. 두 번째 자녀방은 서재로 꾸몄어요. 그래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여기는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자녀 공부방이나 뭐 이런 걸로 꾸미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창이 아니라 키 큰 통 유리창으로 이중 유리창으로 되어 있고요. 어, 맞은편 욕실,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랑 이렇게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되어 있고 콘센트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현관이에요. 아, 현관에는 보면 이렇게 신발장이 있어요. 키 큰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하기 충분히 좋고 안쪽까지 깊숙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전신 거울 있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신발 신고 아이들 앉혀놓고 신발 신기 좋겠죠. 어, 세심한 배려인 것 같아요. 그리고 키 큰 수납장 있고요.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일팔칠칠 육이구구로 문의 주시고요. 요즘 모델하우스는요, 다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일팔칠칠 육이구구 김정희 과장에게 문의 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